논공읍체육회가 지난 21일 달성군민운동장에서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논공읍 어르신 사랑의 점심 나누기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세 번째로 열린 이번 행사에는 지역 어르신 400여 명이 참석해 따뜻한 식사와 함께 공동체의 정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에는 최재훈 달성군수와 김은영 달성군의회 의장이 참석해 어르신들을 격려하며 뜻깊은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행사에는 지역 기업과 기관의 따뜻한 후원도 이어졌습니다. 주식회사 달구지푸드에서 국 1,000그릇, 주식회사 달성현대서비스에서 밥 1,000그릇을 지원했으며 달성요양병원 윤창섭 이사장이 떡 1,000개를 제공해 어르신들에게 더 풍성한 식사가 제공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행사 운영에는 논공읍체육회를 비롯해 논공읍 번영회, 새마을남녀협의회, 이장협의회 등 지역 단체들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참석한 어르신들은 정성어린 대접에 큰 힘이 된다며 이런 자리가 자주 마련되면 좋겠다라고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최우영 논공읍체육회장은 작은 정성이 모여 큰 사랑을 만들었다며 앞으로도 논공읍이 더 따뜻하고 살기 좋은 공동체가 되도록 나눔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논공읍체육회는 향후에도 정기적인 봉사활동과 주민 참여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사회 화합과 복지 증진에 앞장설 계획입니다.